안녕하세요. 소금엔 가족의 풍요와 재물이 관련이 있어 소금을 잘못 두면 귀신을 부르고 재물운이 달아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요즘 꿈자리가 안 좋거나 건강에도 이상이 있으신 분들, 하는 일마다 막히는 분들 있으실 텐데요. 소금을 잘 둬서 나쁜 기운을 막고 좋은 기운을 끌어와 건강한 노년과 재물운을 열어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소금을 많은 분들이 요리 재료로만 생각하시지만 예로부터 풍수에서는 소금이 나쁜 기운을 막고 좋은 기운과 재물운을 불러오는 강력한 도구이자 역할을 합니다. 소금은 풍수에서 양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이는 소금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부터 알 수 있는데요. 소금은 뜨거운 태양과 바닷물의 순수한 에너지를 받아 형성되기 때문에 강한 정화력과 보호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부터 소금은 귀중한 자원으로 여겨졌습니다. 서양에서는 군인들에게 소금으로 급여를 지급했을 정도로 소금의 가치는 높았고, 우리나라에서는 작은 금이라는 뜻으로 소금이라 불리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배경 덕분에 소금은 당연히 자연스럽게 금전과 연결되었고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중요한 도구와 역할이 되었습니다. 소금은 단순히 재물운뿐 아니라 집안의 에너지 정화에도 사용됩니다. 나쁜 기운을 흡수하고 좋은 기운을 머물게 해 집안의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죠. 하지만 소금을 어디에 어떻게 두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달라지기 때문에 올바른 사용법이 중요합니다. 소금 단지의 효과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소금이 재물운과 깊이 관련이 있다고 믿습니다. 이는 소금이 물과 연관이 깊기 때문인데요. 물은 돈을 상징하며 물의 흐름을 조절해 재물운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집안에 소금 단지를 두면 금전적 어려움에서 벗어나고 새로운 기회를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소금은 정화와 보호의 역할을 합니다. 주변의 나쁜 기운을 흡수하고 좋은 기운만 남게 합니다. 과거 결혼식이나 혼례식에서 신랑 신부가 행렬로 집에 들어올 때 문 앞에 소금을 뿌리는 의식이 있었습니다. 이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차단하고 행복과 번영을 기원하는 의미였습니다.
그리고 장례식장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소금을 뿌리는 전통적인 풍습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집안에 소금단지를 두면 외부에서 들어온 아군이나 부정적인 에너지를 걸러내고 가족의 건강과 안전을 지킬 수 있습니다. 중요한 일을 앞두거나 집안의 기운을 새롭게 하고 싶을 때 소금을 작은 그릇에 담아 집안의 각 방 구석에 두고 하루 정도 두세요. 그 후 소금을 모아 하수구에 흘려보내면 부정적인 에너지를 제거하고 새 기운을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에너지 균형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소금은 음과 양의 조화를 이뤄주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풍수에서는 균형을 가장 중요하게 보고 소금단지가 집안의 에너지를 정리하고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소금단지를 두면 좋은 장소가 있는데요. 소금단지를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나와 가족의 기운 그리고 재물운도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온 가정의 평화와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도드리겠습니다. 소금을 두기에 가장 좋은 장소는 첫 번째로 현관입니다. 현관은 집안의 기운이 들어오고 나가는 출입구이자 집안 기운의 균형을 잡아주는 곳입니다. 외부에서 들어오는 나쁜 기운을 차단하고 좋은 기운이 집안으로 스며들게 하고 현관을 통해 집안으로 들어온 기운이 잘 순환해야 가족의 건강, 행복, 재물운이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배치할 때는 현관 구석이나 신발장 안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신발장 안에 소금을 두면 신발을 통해 들어온 부정적인 에너지를 정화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흙으로 빚은 도자기 항아리에 소금을 담아두면 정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소금을 두기에 좋은 장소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물과 관련된 공간으로 풍수에서 재물운과 깊이 연결됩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화장실의 물은 주로 배출의 의미를 가지므로 소금을 두어 나쁜 기운이 쌓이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화장실에 소금을 배치할 때는 소금을 습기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밀폐된 단지에 보관하세요. 화장실의 구석이나 선반 위에 두는 것이 적합합니다. 다음 장소는 주방입니다. 주방은 가정의 건강과 번영을 책임지는 공간입니다. 주방에 소금을 두면 기운을 안정시키고 가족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소금 배치할 때는 소금을 싱크대 근처 찬장 안쪽이나 조리대 구석에 배치하세요.
주방의 물과 불의 기운을 조화롭게 만들어줍니다. 다음 장소는 거실입니다. 거실은 가족이 모이는 공간으로 집안의 중심 역할을 합니다. 거실에 소금을 두면 가족 간의 화목을 증진시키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소금 배치 방법은 소금을 작은 항아리에 담아 거실 구석의 선반이나 장식장 안에 두세요. 화분 근처에 소금을 두어 화분의 생명력이 소금의 정화작용과 조화를 맞춰주면 됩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소금 단지를 두면 안 되는 장소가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소금을 잘못된 장소에 두면 오히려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다음 장소는 피하세요. 침대 밑이나 머리맡입니다. 소금은 나쁜 기운을 흡수하는 과정에서 부정적인 에너지를 방출할 수 있습니다. 침대 밑이나 머리맡에 소금을 두면 수면 중 악몽을 꾸거나 숙면을 방해받을 수 있습니다. 장소는 거실 중앙입니다. 거실은 가족이 모이는 공간으로 자연스러운 에너지 흐름이 중요합니다. 거실 중앙에 소금을 두면 에너지가 지나치게 흡수되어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다음 장소는 아이들 방입니다. 아이들은 강한 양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야 하는데 소금이 이를 흡수해버릴 수 있습니다. 이는 아이들의 활력과 집중력을 저하시킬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곳곳에 배치된 소금단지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소금 단지를 효과적으로 활용하려면 관리가 필수입니다. 소금의 종류가 많아 어떤 것을 사용해야 할지 고민이 되실 텐데요. 그리고 소금의 양과 교체 주기도 알려드릴게요. 천일염이나 핑크솔트처럼 자연에서 온 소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화학적으로 가공된 소금보다 풍수적으로 더 큰 효과를 나타내며 금전운과 건강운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소금의 양은 단지의 절반이나 절반보다 조금 더 채우는 것이 적합합니다. 너무 많이 채우면 정화 공간이 부족하고 너무 적으면 효과가 약해질 수 있습니다. 소금의 교체 주기는 3개월에서 6개월에 한 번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특히 습기가 많은 화장실이나 현관에 둔 소금은 더 자주 확인하고 교체해야 합니다. 변질된 소금은 식용으로 사용하지 말고 화장실 청소 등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소금 단지도 너무 많아서 어떤 단지를 선택해야 할지도 고민되실 텐데요. 소금 단지 선택 팁을 알려드릴게요.
소금 단지를 고를 때는 다음 사항을 고려하셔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소재로는 도자기나 자기로 된 단지가 가장 좋습니다. 이는 자연의 기운을 담고 있어 소금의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크기로는 단지는 손바닥 크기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크거나 작지 않은 크기가 에너지 균형을 맞추는 데에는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뚜껑이 있는 단지를 선택하세요. 이는 소금이 흡수한 나쁜 기운이 다시 빠져나가지 않도록 막아줍니다. 소금 단지 활용 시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소금 단지를 신중하게 배치해야 합니다. 소금 단지는 눈에 잘 띄지 않는 곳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운을 상징하는 만큼 은밀히 관리해야 재물운과 자식운, 집안의 기운이 모두 영향을 끼치고 빠른 시간 내에 좋은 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집안의 청결은 풍수적으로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요소입니다. 소금 단지를 활용하더라도 집안이 지저분하면 소금 단지의 기운과 운을 보기 어렵습니다. 소금의 정기적 점검을 꼭 해주세요. 소금이 촉촉해지거나 변질되었다면 즉시 교체하세요. 이는 소금이 이미 많은 나쁜 기운을 흡수했음을 의미합니다. 소금 단지는 집안의 재물운, 건강운, 에너지 흐름을 바꾸는 데 강력한 도구입니다. 올바르게 활용하면 여러분의 집안에 눈에 띄는 변화를 불러오는데요. 예를 들면 문서운, 자식의 취업, 남편의 승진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소금단지의 올바른 사용법과 관리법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가정에 행운과 풍요를 불러오시길 바랍니다. 소금의 놀라운 운을 맞이하세요. 소금 단지를 두는 작은 관심 하나로도 삶의 다양한 측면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기대하며 건강과 재물운, 행복이 가정에 가득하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인생의 건강 지혜가 더해지셔서 매일 나아지는 인생을 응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